어, 이명박 새 대통령 당선자께서 한국노총을 방문해 주신 데 대해서 우리 팔십팔만 조합원을 대표해서 어, 깊은 음, 그 환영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한국노총은 정책연대를 통해서 전 조합원의 총의를 모아서 어, 지지했던 조직으로서 저희가 어, 어떤 때는 하루에 이천 킬로미터도 뛰고 몇 달 동안을 에, 조합원들의 오십만 이상 참여를 위해서 어, 노력했던 어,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어느 방문지보다도 가장 열렬한 환영을 하는 바입니다. 당선인께 에, 부탁 말씀 드리면은 노동사회정책에서도 반드시 성공하는 대통령이 돼 주십사 하는 겁니다. 경제정책과 사회정책은 따로 독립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보완적 관계에 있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노사 주체들을 한자리에 불러주십사 하고 하는 부분입니다. 노사라고 하면 양대 노총, 그리고 경총과 상공회의소가 창구가 돼서 어, 서로 현안들을 협의하는 이런 한국 사회의 틀거리입니다. 사자를 초청해서 노사관계를 당부하시고 또 노사관계 발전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지원하시겠다는 말씀을 해주신다면 많은 기업하는 사람들이 안심을 하게 될 거고, 현장의 노동자들이 안심을 하게 될 거고, 국민들이 큰 기대를 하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뭐 칭찬은 아니고 한마디 올리겠습니다. 정말 제가 그 역대 대통령 몇 분하고도 계속 뭐 이런 노총 이 직을 맡으면서 만나 뵙고 이 여러 가지 악수도 하고 했는데 우리 당선인께서 악수하실 때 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자고 생각하시는데 나는 너를 신뢰를 하고 있고 너는 나를 도와줄 수 있고 앞으로 우리 잘하자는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정말 역대 전두환 대통령 이후에 국민 직선제를 위해 가지고 제일 많은 표차로 당선되신 우리 이명박 대통령 당선인을 소개하겠습니다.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제가 당선이 된 후에 기업인을 찾아갔었습니다. 찾아가서 거기 가서 비즈니스 friendly 정부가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아마 여러분들께서 혹시 왜 우리를 먼저 찾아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신 분도 계셨고, 왜 기업의 friendly냐, 비즈니스 friendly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두 가지를 조금 의아하게 생각하고 우리 정책위원회 한국노총에 대해서 좀 섭섭하다는 생각을 가진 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으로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예, 내가 분명히 이야기하는 것은 비즈니스 friendly라고 하는 이야기는 내가 businessman friendly가 아니고 business friendly라고 하는 것은 비즈니스는 노동자와 사용자가 다 함께 있습니다. 기업은 노동자 없는 기업도 없고 또 기업인이 없는 비즈니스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 비즈니스 friendly라고 하는 말에 노사가 다 들어가 있는데 그게 조금 오해된 것 같아요. 어, 그렇게 하고 여러분과 저희들은 정책 연대를 했어요. 정책 연대를 해서 앞으로 같이 나갈 어, 그러한 서명을 한 것이고 여러분 공식적으로 선거 운동을 함께 했던 조직이기 때문에 내가 부탁을 해야 될 때 기업에 가서 부탁을 먼저 하는 게 맞지. 손님을 만나가지고 잘해달라고 부탁하는 게 순서가 맞다고 봐요. 그래서 나는 순서를 그렇게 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실 줄 믿고 오늘 내가 혹시 오해를 하는 분이 계실까 싶어서 여러분들 합니다. 이 자리에는 우리 한국노총의 우리 이영덕 위원장님 한 집행부도 있지만은 산별노조 또 지역 노조 위원장들께서 다 한자리에 함께 했습니다.